그러니까 설명 삭제하고 제외하고 바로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펀딩의 백영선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박수 좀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오늘 뭐 드릴 말씀은 이제 결국 덕후가 이긴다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드릴 예정입니다. 사실 다들 아는 내용이고요. 아무 익숙한 내용인데 좀 더 구체적인 사례를 제가 몇 가지를 가지고 어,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카카오라는 회사의 스토리 펀딩이라는 서비스가 있고요. 그 서비스의 피디로 있으면서 혹시 브런치라고 하는 서비스 아시나요? 네, 그 블로그 서비스고 요즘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 한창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 이제 블로그 서비스가 브런치입니다. 그래서 브런치 쪽도 이제 제휴 쪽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어, 브런치 작가로 등단을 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시면 끝난 다음에 말씀 주시면 제가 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뭐 카카오 이야기도 있지만 카카오를 넘어서서 이제 이쪽 분야에 어, 등장을 하고 있는 이제 후배들을 봤을 때 유독 좀 돋보이는 친구들의 특징들이 좀 어, 이런 모양새가 많아서요. 좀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정작 카카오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도 있으시죠? 아, 없나? 카카오는 별론가요? 네. 대부분 이제 어, 시작할 때 뭐 요즘 네이버 별로 안 쓴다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다음에 성장세가 무섭습니다. 어, <laughs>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던 거였고요. 물론 카카오도 많이 쓰시고. 네. 그래서 어, 카카오에 대한 이야기는 네 시부터 다른 세션에서 저희 인사 총괄 부사장님이 어, 카카오 인재에 대한 얘기를 따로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카카오 인재보다는 좀 약간은 이쪽 분야에 새롭게 등장하고 있는 친구들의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를 보시면 어, 어떤 이미지인지는 다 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제목이 딱 나와 있죠. 어떤 이미지죠? 지하철 노선도입니다. 네, 서울을 어, 지하철을 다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어, 이 지하철 노선도를 보시고 제가 퀴즈 하나 드릴게요. 혹시 일 호선을 평소 많이 이용을 하신다? 일 호선, 네, 일, 어, 두 분만 이용을 하시네요. 네. <laughs> 의정부에서 사당까지?
사단까지.
아, 그건 아니고요. 네. 이 호선. 아, 주로 자가용을 많이 타고 오시는, 이 호선은 웬만큼 손을 드시는데 삼 호선. 네, 여기 있는 분들은 지하철 거의 이용 안 하시는 걸로 제가 <laughs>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차가 만차였던 이유가 여기 있었군요. 어쨌든 이제 지하철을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앞서 이제 우리 이사님도 말씀드렸지만 음반을 샀을 때 음악만 듣는 분이 있고요. 음반을 요리조리 다 뜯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누가 만들었는지 어떻게 됐는지 그런 분들이 좀 더 그것들을 깊게 하려고 노력하는 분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어, 퀴즈를 내려고. 혹시나 이 호선이 가장, 이 호 신도림역에 테크노마트가 있어요. 거기 나가는 출구가 몇 번 출구인지 아세요? 어?
네, 잘 모르시죠? 네, 막 제가 막 선물 드릴 줄 알고 막 준비하시고 이런. 네. 네, 이 번 출구나 삼 번 출구로 이제 나가면 테크노마트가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보통 이제 신도림역을 이용하셔도 그냥 스쳐 지나가기 때문에 뭐 이 출구가 어디로 이어져 있고 잘 모르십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자랑 하나 하려고 이제 했고요. 제가 지난달에 일본 여행을 다녀왔어요. 그러니까 어, 오랜만에 일본 여행을 다녀왔고 큰 돈 들여서 다녀왔습니다. 근데 그 일본 여행을 다녀간 이제 이날 어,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같이 가는 일본인 친구가, 그러니까 한국 분이에요. 저한테 퀴즈를 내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지하철이 있는데 어, 그 일본의 후지티비에서 어, 예능 프로그램 중에 덕후와, 그러니까 일본에는 또 이제 그 오타쿠 문화가 되게 많잖아요. 특정 분야에 아주 몰입한 친구들 있죠. 아주 사랑하는 친구들. 그러니까 오타쿠와 직원 간의 퀴즈 대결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노선을 특별히 좋아하는 오타쿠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호선을 특별히 좋아하는 어, 오타쿠, 그러니까 덕후와 이 호선에서 일을 하시는 직원 간의 퀴즈 대결이 있었대요. 그 퀴즈에는 뭐 신도림역 뭐 네 번째 이 층에 있는 화장실의 남자 소변기 개수는 몇 개? 뭐 이런 것까지 다 알고 있는, 결국에는 이제 요런 얘기를 하면서 질문을 내더라고요. 그 퀴즈 대결에서 과연 누가 이겼을까요? 라는 얘기를 제가 앞서 오늘 제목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 이겼을까요? 그죠? 네, 덕후가 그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겼다 졌다. 이겼다. 네, 맞습니다. 아주 당연한 얘기를 드렸던 거였었고요. 근데 이 얘기를 잘 기억하시고 제가 이제부터 잠깐 소개해드리는 분의 이야기를 이제 말씀드릴게요. 얼마 전에 카카오에 입사한 후배가 있습니다. 이 후배는 저랑 되게 오랫동안 알았던 후배인데 제가 어, 이전에 그 카카오에서 이제 대학생 마케팅팀을 운영을 하고 있었을 때 같이 이제 있었던 친구고, 이 친구는 어, 학교를 졸업하고 작은 인터넷 매체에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유독 카카오에 대한 사랑과 애정을 늘상 소셜미디어에 얘기를 했었어요. 나는 카카오를 너무 좋아해. 물론 원래부터 카카오를 좋아했던 건 아니고요. 네이버를 좋아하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그리고 네이버를 워낙 많이 아니까 새롭게 등장하는 카카오에 대해서 자기가 기사를 좀 더 많이 쓰면 어린 나이지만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겠다로 전략적 덕후로 이제 빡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어, 카카오에 대한 정보를 많이 모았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많이 알게 됐던 거였죠. 근데 이 친구가 유독 카카오 정보들 중에 많이 봤던 페이지가 어디냐면 인사 채용 사이트였어요. 왜 여기를 많이 본지 아세요? 네? 들어오는 게 아니라 어떤 사업은 딱 시작을 할 때 어, 언론 보도 쫙쫙 뿌리잖아요. 근데 그 전까지는 비밀로 진행이 됩니다. 그렇지 않겠나요? 근데 이 친구는 어떤 인사이트가 있냐면 어쨌든 그 사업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먼저 뽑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늘 채용 사이트를 보면서 어떤 분야에 누구를 뽑는지를 늘 봤다고 하더라고요.
혹시나 여러분들도 이거는 뭐 팁인 거죠. 그 회사가 앞으로 어떤 일을 주목하고 있는지를 혹시나 보고 싶으시면 그 회사의 인사 채용 사이트를 들어가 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을 데리고 언젠가는 그런 사업을 하겠죠. 그래서 이 친구는 이런 방식으로 카카오에 대한 정보를 많이 모았었고 결국에는 어, 누군가의 눈에 띄어서 역제안으로 스카웃을 받은 거죠. 너만큼 카카오를 아는 애가 많지 않은 것 같아. 혹시나 어, 너가 하는 일도 멋있지만 이쪽에서 일을 해볼래? 라는 스카웃 제의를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카카오로 입사를 했고요. 뭐 배달의 민족 다 아시죠? 칠십이 초 아까 와이낫도 있긴 했지만 어, 요즘 이제 이런, 이런 이제 핫한 회사에 들어간 친구들의 얘기를 또 해보니까 배달의 민족에 이제 간 친구는 지금 이 여기에서 이제 배민 덕후 분들이 계세요. 배민을 좋아하는 팬클럽 아시죠? 여기를 또 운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그런데 이제 이 친구가 여기에 들어가게 된 계기도 물론 이제 배민에 대한 사랑도 있었지만 어떠한 뭐 협동조합에 대한 애정이 들끓어서 그 협동조합에 있는 모임을 통해서 자기의 비전과 꿈들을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안에 정말 우연찮게 배민의 리더가 있었던 거예요. 배민 대표가 아니라. 그래서 이 친구의 비전을 보고 이 친구의 꿈을 얘기를 듣고 같이 한번 would you? 라고 했더니 of course라는 단어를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또 칠십이 초 친구는 좀 이제 또 재밌는데요. 이 친구는 무지에서 일을 했어요. 무지도 되게 잘 나가는 기업이잖아요. 최근에 이제 무지가 호텔을 뭐 짓는다는 발표까지 했는데, 아, 무지에 대한 사랑이 엄청났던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무지라는 브랜드 다 아시죠? 아, 되게 모르시는 눈치. 네. 네. 어쨌든 생필품부터 시작해서 되게 다양한 방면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이제 물건과 이제 판매하는 회사인데, 어, 일본이 이제 모기업이고 한국에도 진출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친구는 너무 이제 그 이 무지에 대한 사랑이 뛰어났던 거죠. 그런데, 어, 어느 기자가, 아, 어떤 기자가 아니었죠. 이 칠십이 초에 다니는 또 어떤 리더가, 어, 이 무지에 대한 블로그 글을 쓰는데 무지에 대한 정보를 좀 달라라고 페이스북으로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자기가 이제까지 가지고 있었던 회사 내에 회사 소개 자료가, 어, 명조체로 되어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자기 회사의 이미지와 너무 틀려서 기분이 너무 상해서 자기가 깨끗하게 무지에 대한 사랑을 담아서 무지 느낌이 나게 무지 회사 소개 자료를 다시 만들어 줬더니 그 정성에 탄복한, 어, 이 리더가 혹시 너의 정성이면 우리 회사 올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해서 또 이쪽으로 입사 제안을 해서 또 스카웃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만큼, 어, 어떤, 그러니까 카카오를 좋아서 혹은 전략적으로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 덕후라는 얘기는 오래전부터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의도적으로 선택을 해서 그를 파서 훨씬 더 사랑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떤 회사에 입사할 수도 있고요. 혹은 어떤 회사로부터 제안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근데 이런 분들이 결론적으로는 경쟁력이 탁월합니다. 왜냐? 일을 즐기기 때문에. 그 즐기는 사람과 일을 했을 때 어떻게 이깁니까? 다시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앞서 제가 질문을 드렸죠. 누가 이겼을까요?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했죠?
덕후.
덕후가 이겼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다시 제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면 직원이 이겼습니다.
웃기죠? 왠지 아세요? 직원이 덕후 출신이었던 겁니다. <laughs> 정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깜짝 놀란 거예요. 직원이 덕후 출신이었던 거예요. 그분이 이거, 이 호선을 계속 파다가 입사 면접에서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거기에 입사를 했던 분을 어, 내보낸 거예요. 네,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덕후 기질을 가지고 있는데 일까지 하고 있는데 얼마나 디테일하게 어, 그 얘기를 다 알고 있겠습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얘기가 이제 우리 주변에 많이 들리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많은 것들을 좋아하겠지만 뭐 특정 분야에 대한 좋아하는 것들을 가지고 일을 하신다라면 훨씬 더 좋은 성과를 가지고 좋은 만남을 가지고 좋은 연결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로 오늘 어, 저의 얘기를 마치면서 다시 한번 제목을 말씀드리면 결국에는 덕후가 이긴다로 저의 얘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